예쁜 손글씨로 나만의 개성을 담아 라디오에 보내던 엽서. 아날로그의 상징이었던 엽서가 디지털의 힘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늘 오전 삼청동에서는 삼성 갤럭시 노트4와 MBC가 함께하는 디지털 예쁜 엽서전 전시회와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소비자들이 삼성 갤럭시 노트 시리즈에 S펜으로 직접 작성한 사연을 MBC 라디오 프로그램에 응모한 것으로 과거 예쁜 엽서전보다 약 3배 많은 총 8,565건의 출품작이 참여했습니다.
이번에 디지털 예쁜 엽서전에 응모한 작품들을 보면서 그동안 우리 라디오가 잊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청취자들 사연에 진정으로 공감하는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유지할 때 라디오의 미래가 보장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날 시상식은 MBC 라디오의 진행자인 박경림 씨가 진행했고요. MBC 라디오 진행자이자 가수인 조영남, 김현철 씨가 시상자로 나섰습니다. 총 24명의 수상자가 각각 갤럭시노트 시리즈로 작성된 디지털 엽서인 S펜 부문과 손으로 직접 작성한 아날로그 엽서인 일반 부문에서 영예를 안았습니다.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저희 친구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저희 22명의 전교생 22명의 아주 작은 학교인데요.
가장 앞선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가장 그 어떤 심오한 아날로그적 정서를 공감할 수 있게 이렇게 기획을 했는데 결과가 아주 좋게 돼서 행복합니다.
팝업 갤러리에서는 수상작들과 다양한 모바일 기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체험은 물론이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써서 출력한 후 트리에 매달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 디지털 시대긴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 마음은 다 아날로그적인 마음이 남아있잖아요. 그 마음을 엽서로 표현한 전시회를 지금 함께하고 있거든요. 엽서도 보시고 그리고 저희 라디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디지털 예쁜 엽서전 팝업 갤러리는 오늘부터 12월 4일까지 삼청동에서 열립니다. 전시회를 찾는 사람들에게 디지털 속에서 느낄 수 있는 따뜻한 아날로그 감성을 선사하기를 기대해봅니다.